반갑습니다. 학생 학부모 여러분, 수만휘 입시멘토 이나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본 영상은 이 특목고를 준비하고 있는 중학교 3학년 친구들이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직접 등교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수업을 진행하게 되면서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 때문에 미인정이 체크되어 결석 처리된 경우, 이러한 경우 특목고 입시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내가 원하지 않은 상황이 어떤 상황일까요? 예를 들면 이미 온라인 수업이 시작이 막 되고 있는데 우리 집 인터넷이 연결이 안 돼서 나는 수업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 그래서 미인정이 체크되었고 결석 처리되었다. 정말 황당하겠죠? 하지만 이 황당하고 억울한 감정과는 상관없이 안타깝게도 학생부 출결란에 미인정 부분이 이미 체크가 되었다면 이 부분은 수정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출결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오늘은 특목고를 준비하고 있는 중3 학생들이 미인정 체크로 인한 결석이 이 특목고 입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출결 점수가 이 특목고 입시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특목고의 입시 요강은 1차와 2차로 구분되어 이 단계 전형 형태로 진행됩니다. 1차에서는 내신 환산 점수 빼기 출결 점수로 계산을 해서 성적순으로 원래 선발해야 하는 인원의 2배의 인원을 선발하게 됩니다. 이때 1차 점수에 동점자가 나올 수 있겠죠. 이 동점자의 수가 선발 인원의 2배 수가 넘는다 하더라도 모두 합격으로 간주해서 2차 응시를 볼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2차에서는 면접을 통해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나의 출결 점수가 이 1차 점수에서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요. 출결 점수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미인정 결석일수에 대한 점수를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신 환산 점수에서 결석일수만큼 점수를 차감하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상산고등학교나 천안북일고 같은 경우에는 미인정 결석일수 곱하기 0.1을 한 점수를 내신 환산 점수에서 차감합니다. 다시 말해 내신 환산 점수가 40점 만점이라고 했을 때 내가 만점을 받아서 40점인데 출결 점수에서 미인정 결석일수가 이틀이 있다라고 한다면 40점 빼기 0.2점, 즉 39.8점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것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방식으로 이 대부분의 특목고에서 1차 성적 계산을 진행하고 있고, 약간 다른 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학교마다 미인정 결석 일수에 대해서 마이너스 1점, 마이너스 0.1점, 마이너스 0.2점 등 조금씩 다르게 감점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되는 사항은 나의 학생부 결석란에 이 결석 일수가 꽤 많이 있지만 이것이 미인정 결석이 아니라 질병 결석이나 또 다른 사유가 있는 결석이라고 한다면 이 결석 일수 같은 경우 감점 요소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 명심해야 하는 중요 사항 중에 하나가 미인정 지각과 조퇴 이 두 가지를 합산해서 3회가 인정되는 경우 이 3회를 미인정 결석 1회로 환산한다라는 사항입니다. 예를 들어 미인정 결석은 단 1회도 없는데 미인정 지각 하나, 미인정 조퇴 하나, 미인정 결과 하나 이렇게 3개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 3회를 합쳐서 미인정 결석 1회로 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나의 출결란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좋을까요? 가장 안전한 방법은 지각, 결석, 조퇴, 결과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겠지만 정말 부득이하게 내가 원치 않는 상황들이 누구에게나 발생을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일이 발생하기 직전과 직후에 내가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상황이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어떠한 상황이든 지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미인정에 체크가 될 것 같은 상황이 벌어진다라고 생각이 들면 그 즉시 바로 담임선생님한테 먼저 연락을 취해야 합니다. 그 연락이라 함은 담임선생님의 개인 핸드폰이나 또는 우리 반 친구들과 선생님이 함께 들어있는 단톡방이나 그 어떠한 수단이 되더라도 먼저 선생님께 연락을 취해놔야 합니다. 이렇게 해두면 혹시나 담임선생님이 당장 이 연락을 확인할 수 없는 상황에 계신다 하더라도 당일날 무슨 일 때문에 이런 상황이 벌어졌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내가 연락을 취했었다라는 증거를 제시할 수 있게 되면 무단에 기입이 되는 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리 연락을 드리기 너무너무 힘든 상황에 처해 있었다라고 한다면 당일날 반드시 담임선생님과 연락을 통해서 상황 설명을 다 드리고 그에 합당한 조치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다음날로 넘어가게 되면 담임선생님도 고쳐줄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반드시 그날 꼭 해결해야 합니다. 혹시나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되는데 인터넷 접속이 안 되는 건 뭐 내 탓이 아니니까 어쩔 수 없지 뭐 라는 생각으로 그냥 넘기는 친구들 같은 경우 뭐 미인정으로 체크가 돼도 할 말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되는 원칙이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어쩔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러니 반드시 담임선생님께 현재 내가 왜 온라인 수업에 접속할 수 없는지에 대한 사유를 좀 상세하게 미리 남겨놓거나 그것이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한다면 수업 직후에라도 담임선생님과의 통화를 통해 꼭 설명을 해야만 합니다. 네, 오늘은 특목고 준비하고 있는 우리 중학교 3학년 친구들의 요즘 가장 큰 고민거리에 대해서 함께 보았습니다. 온라인 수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접속을 할 수 없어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 무단결석이 되는 경우, 또 이것이 특목고 입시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게 되지는 않을까라는 고민이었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입시 고민 시원하게 해답 드릴 수 있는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